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엔딩 보고 포켓몬스터 다 모아가지고 드디어 박사님한테 가게 되었습니다. 포켓몬 신호도감 다 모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원래 엔딩 보고 도감 모으는데 좀 안 모았는데 오늘 드디어 다 모았고 이거 다 모아가지고 이제 박사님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이제 도감 모았으니까 이제 전국 도감을 받아보죠. 151 신호지방 포켓몬 도감을 다 모았습니다. 엔딩은 한참 전에 봤는데 도감은 안 모았는데 드디어 신호도감 다 모았습니다. 오, 추억의 인물 오박사. 이제 감동? 이제 전국 도감을 모으려고 드디어 마지막 영상입니다. 또 오박사 얼굴은 안 보여주네. 뒷모습 아니구나, 보여주네. 이제 드디어 151마리 다 모아서 전국 도감 얻었습니다. 파워업! 드디어 이제 짠! 이제 전국 도감을 모으라는 거군요. 얼마나 많을지 상상 이상. 해당화 파크? 해당화 파크는 뭐지? 한번 가봐야겠다. 해당화 파크. 아무튼 전국 도감 다 신호도감 다 모았고 이제 드디어 전국 도감까지 오픈했습니다. 아, 뭐 주나? 포켓트랩? 아, 오, 포켓몬 숨어있는 폰숲을 순식간에 알 수 있다고? 오, 드디어 이제 얼마나 남은 거지? 오, 엄청 많이 늘었어요. 대박. 엄청나. 200개 넘네. 오, 전국 도감이라 그런지, 와, 거의 500개? 500개까지, 와, 500개까지, 아니네, 490개까지 늘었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엔딩 이후 이제 마지막 영상이지 않을까. 뭐야 이거. 구멍이 갑자기 뭐가 생겼다. 어라? 이것도 업그레이드 된 건가? 갑자기 4천, 뭐지 이것도?
오, 뭔가 더 늘어났나 봅니다. 지하동굴에. 오, 체육관 레벨업도 많이 되었나 봅니다. 엔딩 보고 151종류 포켓몬 도감, 신호지방 도감 다 모으고 나니까 포켓몬 그 관장님들 레벨업 되었는데 싶고, 챔피언도 레벨 많이 up 되었다고 하던데, 어쨌든 이제 다 봤습니다. 이제 다 봤으니까 신호지방 곳곳을 자유롭게 뭐, 이제는 진짜 전국도감 모으고 포켓몬 그 배틀하고 그게 다인가 봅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엔딩 뭐 이제 더 이상 뭐 있을 것 같지도 않으니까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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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먼저 오, 드디어 오박사. 이게 엔딩 보고 151마리 포켓몬 다 잡고 신호 도감 다 모은 다음에 전국 도감 오픈되면 새로 생기는 이벤트 씬이라는데, 지하하고도 하석 뭘 또 주네요. 여기서 뭐 새로운 포켓몬을 얻을 수 있나 봅니다. 카운터에 랭킹, 이걸로 간동지방이나 그런 거 갈 수 있으면 레전드인데 못 가겠죠? 뭐 뭔가 있나? 해당화 파크는 뭐야?